안녕하십니까. 충북 보은 대추, 영동 와인, 옥천 묘목, 괴산 절임배추의 고장인 지역구 박덕흠 의원입니다. 저희 동남 사군에서는 품질 좋고 맛 좋은 다양한 특산물이 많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겨울철 최고의 건강 먹거리인 곶감은 우리 영동군이 최고로 자랑하는 대표 특산물입니다. 곶감은 비타민이 풍부하며 다른 과일보다 단백질과 탄수화물, 철분 등 모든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고 면역력 증진의 효능까지 더해져 소비자분들이 건강과 입맛에 안성맞춤입니다. 그 중에서도 깊은 산골짜기에 신선하고 차가운 바람이 만들어낸 영동 곶감은 당도가 아주 높고 식감이 좋아서 전국에서도 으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영동군에서는 겨울철 대표 지역 축제인 곶감 축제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매년 추운 겨울이 되면 우리 농민들께서 땀 흘려 만든 곶감을 맛보기 위해 영동군 곶감 축제에 꼭 방문해 왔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전국적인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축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월 오일 행사를 시작을 해서 이십오일까지 삼 주간 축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록 비대면으로 개최하게 되어 아쉬운 마음이 크지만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라이브 커머스, 우체국 쇼핑몰, 홈쇼핑 방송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쉽게 구매가 가능한 만큼 코로나 여파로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민분들과 농촌 지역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구매와 홍보 꼭 부탁드립니다. 저도 여러 지역의 곶감을 먹어봤지만 단연코 우리 영동 곶감이 전국 최고라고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올겨울 달콤 쫀득한 영동 곶감을 꼭 맛보시고 건강도 챙기셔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힘찬 도약과 영광을 만드시는 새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